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압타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압타바이오 금일 급등세를 보여주다가 윗꼬리가 길게 길어지면서 빠지는 모습인데요. 자, 오늘 이런 흐름이 나온 이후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압타바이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금일 압타바이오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뭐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그런데 고점 대비 마이너스 20% 하락하면서 10%대 상승으로 마무리가 이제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세 이유는 자, 이 뉴스가 나와서 그래요. 그래서 압타바이오 GSK와 패키지 딜로 기술 수출 논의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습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GSK를 비롯해 글로벌 대형 제약사와 여러 곳과 기술 수출 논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글로벌 1, 2위에 해당하는 제약사들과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내용을 보게 되면은 아까 전에 패키지 딜이라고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면은 단독 치료제 계약하는 경우보다 더 많은 계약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술 수출할 때 계약금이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계약금이 높으면 높을수록 뭔가 인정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기술 수출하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계약 금액이 낮은 경우가 많았는데, 요새는 높은 케이스가 많아요. 이제 특히 ABL 바이오가 계약금이 높은 경우가 많은데, 뭐 어찌됐든 이 계약금이 이제 높게 나온다라면은 좀 의미 있는 딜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기술 수출이 된 게 아니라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데이터가 공개되는 시점에서 클로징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그러니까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니죠. 예, 확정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아무래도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줬다가 이제 빠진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시장 자체도 이제 뭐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보게 되면은 오후 들어서 힘이 약한 종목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최근 시장을 보게 되면 예전 시장과 좀 다르게 이 단타 성향의 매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후장에 뭐 제대로 올라가는 종목이 별로 없어요. 빠지면 빠졌지 올라가는 종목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이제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약간의 쏠림 현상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영향도 있으면서 올라가다 빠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은 지금 우상향하는 단계에 있죠. 예, 그리고 오늘 상승으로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이렇게 이제 보여요. 그런데 이게 윗꼬리가 있으니까 이게 뭐 쉽게 쉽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은 나오지 않을 거다. 이제 그래서 좀 혼란스럽게 움직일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는 케이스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기술 수출 내용이 언젠가는 나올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 데이터가 공개되는 시점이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이 데이터가 공개되는 시점이 언제인지는 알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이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라면은 이 종목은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할 때 있잖아요. 예, 요런 구간, 예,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서 이제 사놓고 기다리다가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급등세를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부담스러운 영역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조금씩 빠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21선까지 확실히 조정이 오는, 자, 그런 모습이 나타났을 때 접근을 하셨다가 확실한 계약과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게 됐을 때, 예, 그때 이제 급등을 하면은 매도를 하는, 자, 그런 방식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이제 두고 볼 필요는 있고요. 만약에 기술 수출이 나오게 되면은 이런 금액이나 뭐 이런 거 계약금을 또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뭐 이렇게 계약이 나오고 나서 아마 그렇게 되면은 상한가 가겠죠. 그래서 상한가 가고 나서 추가 상승이 나오면은 뭐 그때는 매도 관점으로 좀 보시는 게 어떨까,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왜냐면은 최근에 이제 기술 수출 나온 기업들이 뭐 몇 개 기업이 있는데, 그 소식이 나온 다음에 그냥 주가가 좀 오르더니만 바로 쭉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 기술 수출이 엄청난 호재라서 뭐 그게 나오면은 계속해서 보유를 하겠다라는 그런 전략보다는 그 계약 금액이라던가 총 규모 그리고 임상 데이터 이런 것까지 이제 모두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그때 이제 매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요거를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흐름은 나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가는 국면에 있기 때문에 뭐 비록 윗꼬리가 이제 길지만 뭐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호재다라고 생각해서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물렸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뭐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충분히 줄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또 저가에서 이제 공략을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큰 기회는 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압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